일부 새벽의 골목. 서울의 겨울 새벽 네 시. 눈발이 약하게 흩날리고 골목길엔 인적이 없다. 가로등 불빛 아래 낡은 손수레를 끄는 노인 한 명. 박정길 여든일곱. 그의 걸음은 느리지만 일정했다. 하루를 시작한다기보다 오늘도 버텨야 한다는 의무감에 가까운 발걸음이다. 손이 트고 갈라져 피가 맺혔다. 그는 손을 후 불며 허리를 펴보지만 곧 다시 굽는다. 오늘은 바람이 좀 덜하네. 다행이지 뭐. 그의 목소리는 마치 자기 자신을 달래는 듯 작았다. 그가 손수레에 박스를 쌓아 올릴 때 지나가던 젊은 남자가 비죽거린다. 할아버지, 이런 건 버려진 거예요. 이거 주워 뭐 하시게요? 정길은 허리를 펴지 않고 대답한다. 이걸 팔면 밥 한 끼는 되지요. 그 청년은 대답하지 않고 돌아선다. 정길은 고개를 숙인 채 미소를 지어보지만 입꼬리는 금세 떨어진다. 누군가는 버린 걸, 누군가는 살아가기 위해 주운다. 새벽은 그에게 하루가 아니라 생존의 시작이었다. 이 부 마트 뒷골목. 마트 뒷문 하얀 김이 새어나온다. 직원들이 쓰레기를 정리하고 퇴근 준비를 한다. 할아버지, 이건 내일 버릴 거예요. 오늘은 없어요. 박스를 찾던 정길이 허리를 굽혀 인사한다. 괜찮아요, 젊은이. 내일도 날 잊지 않겠어요. 그의 말투에는 체념과 유머가 섞인 쓸쓸한 따뜻함이 있다. 직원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낸다. 손 시리시죠? 이거라도 드세요. 따뜻한 캔커피 하나. 정길은 순간 놀란 듯 멈춘다. 이런 친절을 받은 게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아이고, 이 귀한 걸 요즘 세상에 이런 마음 가진 사람도 있네. 저희 아버지도 혼자 계셔서요. 그냥 남 일 같지 않아서요. 정길은 그 말을 듣고 캔을 조심스레 감싸 쥔다. 커피에서 피어오르는 김이 그의 얼굴에 닿는다. 그의 눈가엔 눈물이 아닌 묘한 따뜻함이 번진다. 사람의 온도는 때로 커피 한 캔에도 담겨 있었다. 그는 그 온기로 그날 하루를 버텼다. 삼 부 낡은 방. 집으로 돌아오면 방 안은 언제나 같은 냄새였다. 약 냄새, 된장 냄새, 그리고 오래된 먼지 냄새. 정길은 코트를 벗지도 않은 채 의자에 앉아 폴더폰을 꺼낸다. 화면에는 이름 하나, 민수. 그는 잠시 엄지를 떼지 못한다. 민수야, 아버지다. 잘 지내니? 아, 아버지, 나 지금 회의 중이에요.
이따 전화 드릴게요. 또. 전화는 그렇게 끝났다. 정길은 한참 동안 그 휴대폰을 바라본다. 통화 기록 옆엔 통화 시간 십이 초. 그래, 바쁘지. 그럼 됐지. 그는 허공에 말하고 천천히 웃는다. 그러나 그 웃음은 혼잣말처럼 부서져 버린다. 사부 이웃의 방문. 낡은 초인종이 울린다. 박 아저씨, 저예요. 반찬 좀 가져왔어요. 옆집 박 아주머니가 김치와 어묵볶음을 내민다. 이런 걸 매번 죄송하네요. 아이고 뭐려. 혼자 계시면 입맛도 없을 텐데요. 아닙니다. 저 밥 잘 먹어요. 아드님은 잘 지내죠? 그 순간 정길의 표정이 멈춘다. 잠시 눈을 피한 후 억지로 웃는다. 예, 뭐 바빠서 자주는 못 오지만 잘 지낸답니다. 그래요. 나중에라도 같이 밥 한번 해요. 문이 닫히자 정길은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다. 손에는 반찬통이, 마음에는 묵직한 공허함이 남는다. 누군가의 안부는 그에게 하루치의 희망이었다. 하지만 그 희망은 늘 문이 닫히는 순간 사라졌다. 오부 기억의 식탁. 삼 년 전. 식탁에 마주 앉은 정길과 민수. 밥이 식어가고 있었다. 아버지, 제발 저 좀 내버려 두세요. 난 그냥 내 걱정이 돼서 그랬지. 그 걱정이 부담이에요. 부담이라 그래, 알았다. 민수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세게 닫고 나간다. 그때 식탁 위에 남은 된장찌개가 천천히 식어간다. 그 냄새는 삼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방 안에 남아 있었다. 그날의 대화는 짧았지만 그 후의 침묵은 너무 길었다. 육부 병원. 진료실. 의사가 차트를 들여다본다. 혈압이 높습니다. 심장도 약해졌어요. 가족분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가족이 없습니다. 의사는 잠시 멈춘다. 식사는 잘하시죠? 예, 된장찌개라도 끓여 먹어요. 약은 꼭 챙겨 드세요. 병원 복도를 나서는 그의 걸음은 무겁다. 주머니 속 처방전이 구겨진다. 병원 유리문을 밀자 찬 바람이 얼굴을 때린다. 그는 스스로에게 말한다. 그래도 아직 걸을 수 있으니 괜찮지. 칠 부 편지. 밤. 스탠드 불빛 아래 정길은 종이 한 장을 꺼낸다. 손이 떨려 글씨가 삐뚤빼뚤하지만 한 글자 한 글자 꾹꾹 눌러 쓴다. 민수야, 아버지는 아직 내가 좋아하던 된장찌개 끓일 수 있다. 오면 같이 먹자.
두부는 큼직하게 썰어줄게. 눈가에 눈물이 맺히지만 그는 얼른 닦는다. 늙으면 눈물이 많아진다더니 그 말이 맞네. 그는 편지를 서랍에 넣고 서랍을 닫는다. 내일은 꼭 전화가 오겠지. 그 생각 하나로 불을 끈다. 팔 부 겨울밤. 방 안 온도는 육 도. 전기요금 고지서를 손에 쥔 채 계산기를 두드린다. 이걸 내면 약은 못 사네. 그래도 전기는 끄자. 이불이 있으니까 괜찮아. 그는 이불 속에서 손난로 하나를 쥔다. 손끝은 이미 감각이 없지만 입가엔 옅은 미소가 번진다. 민수야, 보고 싶다. 그의 눈꺼풀이 천천히 내려간다. 시계 초침이 일정하게 흐르고 창밖에는 눈이 조용히 내린다. 구부 조용한 아침. 며칠이 지나도 불이 켜지지 않는지 이웃이 신고한다. 경찰이 문을 열자 식탁 위엔 식어버린 된장찌개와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었다. 민수에게. 아버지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 방 안에는 정갈하게 개어둔 이불, 테이블 위에 놓인 낡은 안경, 그리고 벽에 걸린 사진 한 장, 어린 민수의 웃는 얼굴. 십 부 장례식장. 하얀 국화꽃 사이 영정 속 아버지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민수가 천천히 들어와 사진을 바라본다. 그의 손엔 편지가 쥐어져 있다. 그 편지를 읽으며 민수는 울음을 삼킨다. 아버지. 전화 한 통이면 됐는데. 민수는 주머니에서 낡은 손수레 열쇠를 꺼낸다. 그 손을 꼭 쥐며 속삭인다. 아버지, 그 손으로 나 키웠잖아요. 저는 왜 그걸 몰랐을까요? 내레이션. 버려진 건 박스가 아니었다. 다시 쓸 수 있는 건 박스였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건 사람의 마음이었다. 에필로그. 도시의 하루가 다시 시작된다. 거리엔 또 다른 노인이 손수레를 끌고 있다. 고독사는 뉴스의 한 줄로 끝난다. 하지만 그 안엔 이름이 있었다. 아버지라는 이름, 사람이라는 이름. 카메라가 천천히 하늘로 향한다. 눈이 내리고 하늘은 잿빛이다. 그러나 멀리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린다. 사람이 떠난 뒤에야 울음을 배우지 않도록 오늘은 우리가 먼저 전화를 걸자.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어른이라는 이름으로 때때로 길을 잃고 후회하고 다시 시작하죠. 이 이야기가 잠시라도 당신의 마음을 위로해 주었다면 좋겠습니다. 어른들의 동화책은 잊고 살던 우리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는 단 하나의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